우리 원 오는 길.
동물원에는 예쁜 노란색 버스가 있어요. 자, 출발합니다. 띠띠빵빵 코끼리 기사님이 친구들을 태우려고 출발하셨어요. 부릉부릉. 빨간색 지붕이 있는 집에 버스가 멈췄어요. 자, 어서 타세요. 안녕하세요. 깡충깡충 토끼가 버스에 탔어요. 부릉부릉. 파란색 지붕이 있는 집에 버스가 멈췄어요. 자, 어서 타세요. 안녕하세요. 목이 긴 기린이 버스에 탔어요. 부릉부릉. 높은 아파트 앞에서 버스가 멈췄어요. 자, 어서 타세요. 안녕하세요. 토실토실 돼지가 버스에 탔어요. 부릉부릉. 예쁜 꽃밭이 있는 집에 버스가 멈췄어요. 자, 어서 타세요. 안녕하세요. 귀여운 다람쥐가 버스에 탔어요. 부릉부릉. 고소한 냄새가 나는 빵가게에 버스가 멈췄어요. 자, 어서 타세요. 안녕하세요. 노란 병아리도 버스에 탔어요. 부릉부릉, 부릉부릉. 동물들은 즐겁게 놀이할 생각에 신이 났어요. 드디어 버스가 원에 도착했어요. 감사합니다, 코끼리 기사님. 친구들은 기사님께 감사 인사를 드렸어요. 재밌게 놀아라. 코끼리 기사님도 방긋 웃으며 친구들을 향해 손을 흔들어 주었답니다.